음의 기운과 양의 기운이 교체되며 새로운 양의 기운이 싹 트는 대안을 기점으로 운세가 상승하는 띠가 있습니다. 말씀드리는 띠분들은 몇 가지만 주의하신다면 한 해 큰 복을 얻으실 수 있으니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닭띠는 정재와 편재의 흐름이 강화되는 시기로 금전적으로 막혀있던 흐름이 풀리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해결되지 않았던 재정적 문제가 갑작스러운 기회를 통해 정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기의 상승은 닭띠의 활동성을 더욱 활성화하여 사회적 직업적 소통을 통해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운을 가져옵니다. 다만 지나친 조급함을 경계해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대외적인 성공을 추구하는 만큼 잘못된 판단으로 무리한 투자나 계약을 맺는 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속전속결로 일을 처리하려는 태도가 금전적 손실로 이어질 수 있으니 신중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쥐띠는 천간에서 관성의 기운을 받아 권위와 신뢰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대인관계와 직업운이 상승하며 새로운 기회를 통해 직장에서의 인정과 승진운이 따를 수 있습니다. 또한 재물운도 동반 상승하여 안정적인 수익원이 생기거나 과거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시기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지나친 의욕으로 인해 과도한 책임을 떠안거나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변의 시기와 질투를 조심하며 자신의 성과를 과시하거나 부각시키는 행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돼지띠는 복덕의 기운이 강화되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운의 흐름이 좋아지는 특징을 보입니다. 특히 미뤄졌던 일이 해결되거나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재정적 보너스가 들어오는 행운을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인간관계에서의 긍정적인 변화도 돼지띠에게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다만 과도한 낙관주의를 주의해야 합니다. 주변의 도움에만 의존하려는 태도는 오히려 발전을 저해할 수 있으므로 자기주도적인 계획과 노력으로 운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또한 건강관리에도 유의하여 과로를 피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